익산의 태백 칼국수. 이야, 기가 막히네. 태백 칼국수. 오, 김치. 오.
애비 이름 주려고.
아예. 만두 추가요. 어렸을 때 그 맛.
살은 12개. 언니 만두 7번이나 10번 갔어? 만두 3개.
좀 이제 그 여자 안 보내? 먼저 그 여자가 안 봐.
2번, 3번, 4번 만두.
먼저 내가 아이고 진작에 오래 하네 그랬더니 아이고 그만 돌려줘 그냥 뭐 비싸게 한다고 그러더라고.
만두.
그러니까 아픈거 안 나오고.
여자가 주인이 하나. 주인이 하나.
며느리가 딸이나 누가 왔는데요. 왜 진짜?
이거 3개 주고 그 다음에 3개. 이거 3개 불 좋아해. 이거 4번.
아지랑
리필. 어? 주차장? 익산역. 바로 익산역 바로 돌아서 태백 칼국수.